자, 피케가 그대로 높게. 네.
자, 리오넬 메시, 잘 받아봅니다.
고 수아레스!
수아레! 아, 나바스 선방, 나바스 선방. 올라오는 리오넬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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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레스에게 수아레.
메시, 메시, 자, 수아레스! 골대!
아, 골대.
다시 한 번!
카라바가.
골!
파울리뇨, 파울리뇨, 파울리뇨. 아하, 그러나
퇴장 나왔어요.
퇴장입니다. 퇴장이 먼저 나왔어요.
퇴장 나왔어요.
아, 손을 댔나요? 자, 손을 댄 것 같은데요.
자, 느린 화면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카르바할이 공에 좀 손을 댄 것 같습니다. 자, 이 스코어에 지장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결국에는 이제 엘클라시코에서 또 한 명의 퇴장이 나왔는데 카르바할이에요.
아마도 손을, 이 장면 보면 나오겠네요.
네네.
여기서 일단은 킬러 패스가 있었고요. 첫 번째는 나바스에게 걸렸고, 후속 상황 여기서 왼쪽으로 툭 빼고요.
자, 골대 밖으로 나왔고, 예, 손 댔어요.
아, 네네네네네.
손 댔어요. 손 댔습니다. 네. 카르바할이 핸드볼 파울로 퇴장을 당합니다. 리오넬 메시가 준비합니다. 엘클라시코, 네.
메시가 득점을 하면은 새로운 기록이 만들어집니다. 메시 골!
리오넬 메시 골! 엘클라시코 25번째 득점! 엘클라시코의 주인은 리오넬 메시 2대0을 만듭니다.
축구 역사에서도 새로운 기록이 만들어집니다.
네.
단일 클럽 최다 기록골, 이제는 최고 기록자 리오넬 메시 526골입니다.
자, 뛴 경기 수보다 더 많은 득점을 올렸던 리오넬 메시. 아, 단일 클럽 최다골 기록까지 경신합니다.
게르트 뮬러가 중전에 갖고 있던 기록을 이제는 넘어섰고요.
네.
지난 경기 골대 3번 맞추면서 아쉬움이 있었을 텐데 오늘 가장 중요한 경기 때 의미 있게 기록 만듭니다.
또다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리오넬 메시의 득점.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레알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교체 카드를 2장을 준비했었잖아요.
자, 사실 뭐, 예. 네.
아센시오와 가레스 베일. 여기도 어떻게 진행이 될지 또 지켜봐야 되겠네요. 와.
아, 산티아고 베르나베우를 이렇게나 조용하게 만들 수 있는 선수는 전 세계 한 명뿐일 수도 있겠습니다. 리오넬 메시의 득점.